이편한코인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사십칠 점 칠 케이, 어, 비트코인 상승 계속 진행하고 있죠. 음, 앞으로 뭐 비트코인 좀 애매한 자리긴 한데 지금 상승할 것 같아요. 일단 비트코인을 뭐 사, 사신 분들은 없을 거고, 뭐 파워렛저 이런 거 이제 자발트들 오늘 오른 거는 내일 뭐 아홉 시 전에 조정이 와 있다면은 한번 매수해보는 거 괜찮아요. 조정이 왔을 때 어, 여 같은 경우 이제 오십일 선으로 내려오면은 여기 구간 있죠. 이 구간, 이 구간 있고 한 요 정도에서는 오십일 선이랑 맞닿아요. 이 정도 내려와 있으면은 한번 반등이 오거든요. 여기서 들어오면 괜찮지. 여기서 타기 괜찮지. 짧게 지켜봐야 돼요. 이런 거는 어떻게 진짜 내리 꼽을 수도 있거든요. 옛날에 그 플레이뎁처럼. 그냥 여기 거래량이 좀 있어서 뭐 좀 버텨줄 거라 생각을 하고, 엘프, 엘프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엘프는 한 요 정도? 요 정도? 한 오백, 오백육십 선? 요 정도에서 반등 오는 거 살짝 먹고 나오는 거 괜찮죠? 어. 만약에 내가 컴퓨터를 계속 못하겠다 하면은 준메이저 타면 돼. 준메이저. 어? 지금 위에 다 김치들 다 빠졌죠? 야, 뭐야 너. 야, 봐, 김치들은 올라가는 것도 한순간인데 내려가는 것도 한순간이에요. 이십 퍼센트 쌌다고 이십 퍼센트 바로 내려보죠. 플레이뎁처럼. 이거 그래서 이런 거는 들고 못 있어요. 어, 얼만큼 익절했으면은 파워렛저 같은 경우에 이제 들고 있어도 지금 익절하는 구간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만큼 갔으면 익절해야지, 그죠? 더 기다리는 거는 욕심이지. 예, 전고, 전고점도 찍고 왔는데 여기 침 빼고, 그죠? 어, 엘프 이런 것도 폴리매쓰 다 빠지죠? 다 빠졌죠. 이, 이런 거는 아르고 뭐 메인프레임 골렘 다 이런 거는 업비트 차트, 업비트에 있는 이제 거래량에 쏠리는 코인이기 때문에 저, 음, 저런 거는 업비트에서 자체적으로 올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탄 사람이 뭐 댓글에 탄 사람이 있, 있다고 하는데 엊그제 별로 없어요. 이 장에 누가 김치코인을 다 샀겠어요. 하이브, 모스, 모스 다 오십일선, 오십일선 맞고 떨어졌죠. 여기 다, 다 죄다 오십일선 맞고 떨어졌죠. 보면은 오십일선, 초록색 라인은 오십일선이거든요. 이평선. 골렘은 또 더 뚫었고, 폴리매쓰, 아더. 오늘 일, 이, 삼 등이었던 파워렛저, 엘프, 아더, 어, 이 정도 빼고 골렘이랑 네 개 빼고는 다 오십일선 맞고 다 떨어지죠. 여기 초록색 마-, 라인 맞고 다 떨어지죠. 그죠? 한순간에 조정 다 오죠. 여기는 아직 갈자리 남아있고, 왁스 다 보면은 지금 업비트 코인이 업비트 거래량이 이제 주도하는 코인들이 다 오십일선 마-, 엠에이 이동평균선 오십일선 맞고 다 떨어졌어요. 이제 그럼 방향은 이제 두 가지인데, 내일 그 오늘 상승했던 코인을 다시 들어갈 것인가. 파워렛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더, 더 떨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거는 안 떨어지면은 여기서 거래량이 좀 실려있기 때문에 이거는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조 넘었죠. 일조 넘었다는 거는 진짜 개미들도 많이 들어왔고 거래량이 엄청 실린 거예요. 일조면 거의 상, 그 이번, 이번 사월 오월 때 상승장 보냈던 코인들이 다 계속 일조 나왔던 코인들이죠. 그만큼 거래량이 실렸다는 게, 니어는 전 장기적으로 좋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좀 안 좋게 보이는데, 일단 준메이저 보면은 일단 그 alt들, 자발트들은 그렇게 이제 단, 단기로 내일 아홉 시 정도에 이제 경마 코인으로 볼 때 뭐 매수하시고 짧게 바로 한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먹고 나오시고, 파워렛저 같은 건 모르겠어요. 어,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 진짜. 칠리즈 아니 폴카닷 준메이저 뜨죠? 아까 준메이저 뜬다 했죠? 한 시간 먹어볼까? 음, 준메이저 뜨고 있죠. 어, alt 다음 준메이저다. 그 다음 메이저다. 근데 시, 이게 야, 예전이랑 다르게 엄청 빨리 오네요. 엄청 빨리. 김치들도 새벽에 그냥 조정 오더니 다 준메이저로, 준메이저가 그냥 가버리네. 체인링크 준메이저 바로 와죠 또. 응? 자, 스택스 준메이저. 스택스는 근본이라서, 스택스는 기술력 있는 코인이에요. 스택스는. 헤데라. 야, 이거 요새 장이 진짜 흐름이 엄청 빨라진 것 같아요. 금방 오네. 엔진, 응? 네미 준메이저인가? 넴은 뭐 그때 뭐지? airdrop 이후로 한 번도 안 봤어요.
베이직, 제가 좋아하는 베이직. 베이직 타보는 거 괜찮지 않나? 웹쓰리 만약 이천이십이 년도에 웹쓰리가 이끈다면은 베이직은 그래도 일 등은 아니, 아니더라도 뭐 웹쓰리에 따라, 따라갈 수밖에 없다. 베이직은 준비된, 웹쓰리에 준비된 코인이기 때문에. 어, 세럼. 야, 세럼도 쭉쭉 간다. 퀀텀이 가네. 중국 코인들이 좀 요새 안 가더니 퀀텀도 에, 그 반감기 이슈가 있었는데 안 갔죠? 그런데 오늘 쏴주네. 준메이저. 메이저가 그럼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빨리 갈 수도 있겠는데, 메이저가 가는 거는 비트가, 비트가 가야지 이제 갈 텐데 비트도 좀 가고 있죠. 흐름이 이제 장세가 확 바뀌었다. 엑시, 어, 엑시 일봉 차트는 안 좋네. 엑시도 이제 엑시 게임에서 이제 버는 거 끝나지 않았나? 그래서 점점 내려오지 않을까? 모르겠네. 저 로닌, 아, 모르겠네. 엑시도. 아, 일 인치는 디파이 중에서 가장 안 간다. 오피스 상장하고 나서. 와, 이게 얼마냐, 얼마. 디센이랑 샌드박스도 이제 충분히 조정 좀 받지 않았나? 에이다도 이제 못 가네요, 이제 보니까. 에이다도, 에이다 보여준 게 없어서 올해 오고 나서. 테조스도, 테조스 지금 오십일 선 이것만 뚫어주면은 팍 갈 것 같은데, 테조스. 최, 테조스도 상, 최근에 이제 상승을 해주던 코인이라서 이때 막 그냥 무지성 상승하던 테조스라서. 크립토는, 아, 크립토는 삼각수렴 그리고 있네요, 그죠? 크립토는 삼각수렴 그리고 돌파할 모양 찾고 있다. 돌파한다면 전고점을 넘을 수 있다. 음, 샌드박스. 어, 샌드박스도 일일봉 기준으로 지금 오십일 선 다 왔죠. 여기서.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할 것인지, 제가 알기로는, 제가 느끼기로는 이제 샌드박스랑 디센트럴랜드에 개미들이 엄청 많이 몰려 있는 걸로 알아요. 메타버스 훈풍을 타면서. 매틱. 매틱도 나쁘지 않죠. 이제 솔라나는 이제 메이저로 도, 들어가는 거고, 아까 에이다, 에이다도 메이저로 들어가는 거죠. 에이브도 정배열 차트 변경하면서 다들 차트가 지금 나쁘진 않네. 스와이퍼는 이제 비엔비 쪽에서 매수하면서 니어, 카바, 코스모스. 코스모스 뜨면서 코스모스 데빈 카바, 카바도 같이 떴죠. 맞지? 코스모스 뎁. 어, 코스모스 네트워크 앞에, 어, 안에. 음, 대충 뜨는 거 준메이저 같은 건 별, 아직 별로 안 떠서 보면은 자, 베이직 어텐션, 폴카닷, 체인링크, 헤데라, 스택스, 엔진, 세럼 뭐 이 정도만 타도 뭐 괜찮지 않을까. 아직 많이 뜬 게 아니라서. 베이직이랑 스택스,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박스권 구간이죠. 박스권 구간 상단에 상단 돌파하면은 한 요 정도 이천 원 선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스택스도 스택스도 그림 좋죠? 이 박스권 구간 상단에서 뚫으면은 삼천사백 원 정도 가지 않을까. 응? 아, 그리고 이거 이거 루이비통 엔에프티인데 와, 퀄리티 뒤졌죠 이거. 이렇게 이런 버클 하나를 어떻게 이렇게 입혔지? 이게 렌더링 같은 거 입혀가지고 그 스테인레스 딱 넣으면은 이렇게 이런 그림이 나, 나와서 괜찮은, 이렇게 스테인레스처럼 광 나는 재질이 되는데, 와, 이거 퀄리티가 장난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시간과 노력이 안 들어가면 이렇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이건 만약에 whitelist 되면 진짜 대박 납니다. 이거 이런 화, 이런 그래픽이 화질이 나올 수, 나오기가 진짜 힘들어요. 이거 재질도 다 선정해서 재질 이거 렌더링 입힌 거고, 그래픽이 이거 하나하나 하나 이런 것도 다 따준 거죠. 퀄리티 봐. 텔레그램에 그 올려놨거든요 이거. 근데 이게 어려운 게 그 초대를 일곱 개 해야 되고, 레, 아, 초대를 열 명 해야 되고, 그 대화, 아, 대화 랩 레벨, 챗꿀 랩도 칠 레벨 C를 올려야 돼요. 진, 그리고 이 분이 걸려 있어요. 이 분. 그, 그 슬로우 모드가. 그래서 되게 힘든데 이게 진짜 되면은 돈은 될 것 같아요. 퀄리티부터가 퀄리티에 루이비통 걸려 있으니까. 아, 따로 올리지 않고 그냥 같이 올려야겠다.
이거는 무조건 해보세요. 만약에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이더로 minting한다 그러면 한 그건 한 세 배에서 열 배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디스코드 그 초대가 좀 모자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그 텔레그램 방에 올려놨거든요. 하는 방법을, 초대 친구가 없으면은 하는 방법을 이제 외국 친구로 이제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건 해봐야지. 어, 다시 조정 오네. 저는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하락 채널 넘지만 않으면은 괜찮을 거라 생각해요. 여기까지는 상승 채널 위에 있는 구간이라서 여기 롱 들어가 있는데
나는 새벽 강의 중.
지금 분위기가 좀 바뀐 것 같다. 그죠? 비트는 가지 않는데 alt들 외국장, 외국 거래소는 또 움직이지도 않아요. 외국 거래소도 비트 업비트, 업비트에서만 움직이는 건데 이게 설거지다? 아, 전 아닐 것 같은데 이 서구형이 이제 신호를 좀 알고 미리 조금 자기 사비를 털어서 막 다 넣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요새 메타도 빠르고 분위기도 확확 전환돼서 빨리빨리 따라가야 돼 진짜.